인형이를 만나러 갑니다. 택시가 없어서 지금 후다닥 빨리 카카오티를 불렀습니다. 서울에서 만났어요.
저는 모의고사.
인형이 인형이 모의고사를 봤는데 완전 완전 잘 봤어요.
모의고사 보고 왔어요.
지금은 숙소로 가고 있어요.
예! 아. 어, 머리가 이렇게 사자 같아.
<laughs> 지금 이제 여의도로 갑니다.
마라탕을 먹으려고 했지만 마라탕이 물이 다 튀어요.
이건 다 편집이야 지금.
왜?
어, 아무 얘기도 없이 그냥 이렇게.
영상이야? 오빠가 토마토 빼줬어요.
토마토 빼줬습니다. 맛있게 먹어요. 선영이 형이 누워있습니다.
오빠 왜 여기 있어? <laughs> 그런 거 아니야? 아, 또 가까이 찍지 마. 멋있어?
아, 멋있어.
<laughs> 터미네이터 같은데? 어, 좀 괜찮은데?
그치? 뭔가 느낌이 있어.
느낌 있다, 이거.
음.
<laughs> 아, 좀 아닌 것 같아, 이거는. 음. 어때? 아, 가까이서 찍지 마.
괜찮은데? 스타벅스에서 야구 보면서 하고 있는데 인형이가 장수털을 뽑아준다고.
아, 장수털. 아니, 근데 오빠 아플 것 같아서 안 보이실 수도 있잖아. 오, 보인다. 이게 보이세요? 이게 장수털이에요. 엄청 길어갖고 지금 이게 쭉 내려와, 여기까지, 옷까지 내려와요. 그래서 이걸 한번 뜯어볼 건데 아플 것 같아요.
괜찮아. 확해.
하나, 둘, 셋. 오, 뽑았다.
<laughs> 어, 보인다.
보이세요? 어, 보인다. 옷 까만 옷으로 해야 보여.
<laughs>
또 얼굴만 확대하지.
아니, 이제는 올라갑니다.
찍지 마. 찍지 말라.
아, 찍지 말라고. 아, 찍지 말라고. 기분 안 좋다고.
지금 한강공원으로 가고 있어요. 여기 앞에만 가면은 한강공원 도착이에요.
짜증나. 나한테 화내고 짜증나. 나는 똥을 못 싸서 그런 건데. 자기는 똥 싸러 가고.
한강공원에 도착했어요. 무서워. <laughs> 맥주를 마시고 있어요. 응? 응. 인형이는 <laughs> 인형이는 띠리리로리로 라리라리라라라.
뭐? 뭐? 무슨 말인데 그게.
인형이는 리리리라리라 로리로리로리로 로리로리로리로.
하지 마. 여기 왜 비쳐?
아, 근데 너무 더워요. 오늘 날씨가 이십삼 도래요.
좋잖아. 비가 안 오는 게 어디야.
어, 비가 안 오는 게 어디야. 아이고 아이고.
아까 기분이 안 좋았는데 지금은 그래도 괜찮아요.
아까는 기분이 안 좋았는데 지금은 괜찮대요. 크게 크게 말해야 돼. <laughs>
내가 알아서 할게요.
내가 알아서 할게요 래요.
아, 너무 가까이서 자꾸.
영 점 오 배야. 괜찮아. 해보세요. <laughs> 아.
야. 느낌이 오잖아. 뭐야? <laughs> 뭐야?
<laughs> 노래, 어?
떨리고 있잖아. 응.
노, 노래 소리 좀 들으려고 했지.
김현근의 목소리 실체. 뭘 봐? 뭘 봐? 고집쟁이야.
너 고집쟁이야?
그래서 뭐 먹을 건데?
마라탕 먹을래?
찍지 마.
<laughs>
끊어.
한강 라면을 먹습니다. 타코야끼랑 같이. <laughs> 낭만 있어요, 완전. 낭만 있어요, 완전. 그치? 기분이 어때요?
서운해요.
왜 서운해요?
집에 가야 해서요.
집에 가야 해서?
네.
괜찮아. 어차피 다 다음 주에 또 보니까.
못 봐.
왜 못 봐?
썸네일, 썸네일이야, 이거.
좋네.
Super Idol 的笑容都没你的甜，八月正午的阳光都没你耀眼。热爱一百零五度的你，滴滴青春的蒸馏水。
지금 여의도 역이에요. 네. <laughs> 인형!